안녕하세요. 이선희입니다. EBS를 통해서 호랑이 선생님으로 부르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종종 MBC 공부가머니를 통해서 담임교사 또는 또 부모의 입장으로 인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직장은 학교입니다. 며칠 전에 교문 앞에 서서 등교하는 아이들을 맞이하고 있었거든요. 그날은 3학년, 4학년 학생들만 등교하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한 남학생이 저에게 오더니 대뜸 물어봅니다. 선생님, 제가 오다가 개똥을 밟았거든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그러는 거예요. 보통 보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을 텐데 어디로 가야 하나요? 하니까 정말 재밌는 거예요. 웃음이 나오는 걸 좀 참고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 날 따라와봐. 개똥은 원래 키 작은 풀들을 무서워해. 저는 그 학생을 데리고 옆에 마른 풀들이 자란 곳에 가서요. 신발바닥을 막 이렇게 문질렀어요. 개똥 가라! 이러면서요. 자, 그랬더니 그 학생도 저와 똑같이 하더니 신발 바닥을 확인하고는 만족한 듯 교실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은요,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면 어른들의 도움이 없이도 어떻게 좀 해결할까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우리 보호자들이 할 일은요, 아이들 스스로의 힘으로 각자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을 갖도록 돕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겨울방학 동안 집콕을 해야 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그때에도 역량을 키워주는 작업은 멈출 수가 없겠죠. 이 시간에는 방학 동안 집콕하면서도 우리 아이들이 각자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기회, 금, 은, 동수저는 몰라도 우리 집수저 하나는 줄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시기 바랍니다. 집콕하면서도 우리 아이의 역량을 기르는 기회는 그럼 어디에 있을까요? 두 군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루 생활 계획표에 있고요. 두 번째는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집콕 공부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하루 생활 계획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현재 제가 있는 학교에서 학생들이 사용하는 플래너 중에 일부입니다. 새 학년이 되면요, 1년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를 생각하고요. 그 목표에 따라서 월간 계획을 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학교에서 공부한 내용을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1년 동안 쓰다 보면 자신이 공부한 것을 정리한 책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획표를 짜고 배운 것을 정리하는 습관은 그럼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당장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될까요? 아쉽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멀리 보는 큰 계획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하기와 시간관리 연습에 도움이 됩니다. 해야 할 일과 중요한 일을 우선순위로 결정하는 능력, 그것에 따라서 시간을 관리하는 자기관리 역량은 생활계획표로 얻을 수 있는 가치고요. 또 큰 목적이 되겠습니다. 더구나 생활계획표대로 실천까지 만약에 했다면 금상첨화죠. 아이들은 자기 자신을 믿게 될 것이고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생활 계획표를 만드는 방법을 이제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녀가 고학년이신가요? 자, 그렇다면 방학 기간 전체를 통해서 일단 목표한 바를 정하는 겁니다. 그것을 쪼개어서 일주일 단위로 계획합니다. 그 일주일 계획을 위해서 하루 생활 계획표를 짜는 거죠. 이렇게 긴 기간과 많은 분량을 쪼개는 부분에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보호자의 도움과 조언이 필요합니다. 자녀가 저학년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저학년은요, 고학년과 같은 계획은 좀 무리입니다. 그래서 저학년은 목표가 조금 달라요. 제 시간에 일어나기, 제 시간에 밥 먹기, 그리고 이닦기, 정리하기 등 올바른 생활 습관 기르기와 독서, 만들기, 그리기, 운동 위주로 계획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해냈어! 라는 성취감이 들도록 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하루 계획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루 계획표에 넣을 시간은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고정시간, 둘째는 학습시간, 세 번째 자유시간입니다. 고정시간은 학교나 학원 시간, 또 반복되는 고정 행사 시간인데요. 이 고정시간을 먼저 계획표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넣어주어야 할 것이 학습시간입니다. 학습시간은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보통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하죠. 과제나 또 복습, 예습 시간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고정시간에 맞춰서 학습 시간을 적절하게 배분해서 넣는 것이 핵심이고요. 이때 부모님께서, 보호자께서 조금 도와주실 수 있죠. 그리고 살짝 바로 이 부분에 독서를 넣는 것이 좋겠죠. 고정시간과 학습시간을 제외한 시간은 자유시간으로 정해줍니다. 자유시간은 취미생활, 또 텔레비전 보기, 식사, 운동시간 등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고정시간, 학습시간, 자유시간 세 가지 시간에 무엇을 얼마나 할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 고민은 자녀가 더 많이 하는 것이 좋겠죠.
자, 이제 하루 생활 계획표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요, 주도권. 계획표를 짜는 이 주도권은요, 자녀가 가져야 합니다. 주도권을 부모님이 가진 채 일방적으로 정해버리면 자녀가요, 계획표대로 지키지 않았어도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주도적 생활과 책임감을 길러주고 싶다면 계획표를 짜는 사람은 자녀가 되어야겠습니다. 보시기에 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첫 술에 배 부를까요? 살살 여기에 이렇게 발을 들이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요것을 목표로 삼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자녀의 의견에 공감을 해주시고요. 일단 실천하고 성취하도록 용기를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구체적인 내용으로 작성해야 한다는 것이 주의사항입니다. 무엇을, 얼마만큼, 언제까지 하겠다가 요 눈에 보여야 합니다. 수학 공부하기, 국어 공부하기 이렇게 쓰지 말고요. 수학 A 문제집 5쪽, 수학 B 연산 문제집 3장, C 책 한 권 읽기 이렇게 구체적으로 씁니다. 그렇게 해야 아이가 목표도 생기고요. 자신이 잘 해냈는지 스스로 점검하고 빠뜨린 부분이 있었을 때 정확히 찾아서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은요, 실천 가능하고 현실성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라는 거죠. 아이와 맞지 않는 계획은 오히려 실망과 갈등을 안겨줍니다. 초등학교에서 계획표를 짜는 목적이 뭐라고 했었죠? 규칙적인 습관, 시간 관리를 통해서 자기 주도적이고 자율적인 생활을 시도하고 연습하는 것뿐입니다. 그거면 목표를 이룬 겁니다. 그래서 계획표는요, 볼펜이나 사인펜보다는 연필로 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하루나 이틀을 일단 계획표대로 실천을 해보는 거예요. 아이에게 맞게 또 학습 분량을 조절하거나 시간을 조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성공하면 아이는 자기 효능감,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적정한 학습 시간도 한번 고려해 볼게요. 1회, 그러니까 한 번 공부할 때 시간은요, 1, 2학년은 약 20분까지, 3, 4학년은 40분까지, 5, 6학년은 60분까지 한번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1회나 3회까지 배분해서 넣어볼 수 있는데요. 이때 주의사항, 개인차를 꼭 인정해 주셔야 돼요. 정말 우리 보호자님들께서 어려우시겠지만 얘 친구는, 옆집 아이는 이런데 하고 비교하면 어렵게 됩니다. 옆집 아이와 비교하는 것보다는요, 내 아이의 기질과 역량을 좀 객관적으로 보셔야 돼요. 거기에 맞게 학습 시간을 잡아야 됩니다. 자, 꾸준히 실천하는 30분이 중간에 포기하고 마는 1시간보다 낫다. 이걸 머릿속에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집콕 속에서 역량을 키워주는 두 번째 기회 어디 있다고 했었죠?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공부법이 바로 그것인데요. 가정에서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실력을 채울 수 있는 방법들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우리 아이 하루 생활을 어떻게 채워볼까 생각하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국어 공부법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국어를 잘한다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예, 그것은요, 일단 잘 듣는다, 잘 말한다, 잘 읽는다, 잘 쓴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 하나가 어느 날 불쑥 저에게 와서 편지 하나를 탁 내밀었습니다. <laughs> 부모님께 쓴 편지입니다. 아우, 귀중한 거죠? 그래서 몰래 봤어요. <laughs> 이걸 왜 썼니? 하고 봤더니 사고 싶은 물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지요. 그런데 잘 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글을 써보기로 방법을 바꾼 겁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부모님을 설득하는 글을 쓴 거죠. 그 물건을 갖고 싶은 이유, 이게 나한테 필요한 이유, 부모님이 걱정하는 점이 무엇인지 충분히 알고 있고, 그래서 어떤 약속을 자기가 할 수 있는지를 쭉 써내려갔어요. 이 친구는 정말 알짜배기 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모님을 설득하면서 충분히 듣기 말하기 교육이 이루어졌겠죠? 그리고 급기야는 쓰기 공부까지 실생활에 연결된 경우이기 때문이죠. 이 학생처럼 집콕 생활에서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듣기, 말하기, 쓰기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 기회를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놓치지 말고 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머지 국어 능력 중에 하나 빠뜨린 거 있죠? 바로 읽기 능력입니다. 자, 읽기 능력은 제가 하나 따로 뺐습니다. 왜요? 중요하니까. <laughs> 자, 보통 학교에서 배움이 느린 학생이 있어요. 자, 기초학력을 보충해줘야 하는 학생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학생들의 가장 큰 차이가 어디에서 나냐면 읽기 능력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우리 아이는 글을 잘 읽습니다. 뭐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럼 읽기 능력 있는 거죠? 아, 아닙니다. 국어에서 읽기 능력이란 글을 읽고 이해하는 힘을 말합니다. 흔히 세 글자, 독해력이라고 하죠. 자, 이 독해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어휘력 교재나 독해력 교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집콕 환경에서 얻을 수 있는 읽기 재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책은 물론이고요. 이 텔레비전 속 자막, 뉴스 기사, 종이 신문, 만화, 라면 조리법, 제품 사용 설명서, 잡지, 하다못해 가족끼리 나누는 이런 메모 등 모든 것이 읽기 재료입니다. 자, 자녀가 이런 것들에 눈을 두면요, 방해하지 말고 집중하게 해주세요. 무엇이든 읽을 기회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골고루 다양하게 읽게 해주는 것이 좋아요. 어느 구름에 비 들어있는지 모른다는 속담 있죠. 미래에 우리 아이들은 정말 다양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읽어 저거 읽어 이거보다는 다양한 읽을 거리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쪽으로 전문가인 학부모님이 한 분 계셨어요. 제가 지금보다 더 어린 교사였을 때 딸에게 신문에 있는 기사 한 개씩을 꼭꼭 읽히시는 학부모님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어떤 역량을 키울 수 있었을까요? 자, 신문 기사를 읽고 거기에 있는 사진, 광고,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면서 사회에 관심을 갖게 되었겠죠. 그리고 시야가 넓어졌을 것이고 또 그 기사 굉장히 정제된 글이잖아요. 그 글을 읽으면서 어휘력과 독해력은 덤으로 얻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엔 수학 공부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초등수학에서 학생들이 처음으로 벽, 난관에 부딪히는 부분이 어딜까요? 수포자를 조금씩 만들기 시작하는 부분이 어딜까요? 예, 바로 3학년에 나타납니다. 아니, 너무 빨리 나타나죠? <laughs> 바로 분수와 소수입니다. 그냥 딱 보기에도 정말 생김새도 그렇고 개념도 그렇고 상당히 낯선 수죠. 자, 분수와 소수의 개념을 잘 알아야 그 이후에 있는 4학년, 5학년, 6학년에서 공부할 분수와 소수의 덧셈, 뺄셈, 분수와 소수의 곱셈과 나눗셈, 사칙 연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보호자분들께서 신경 써 주셔야 할 수학 영역으로 분수와 소수의 개념과 연산을 꼽겠습니다. 생활계획표에 일정 분량의 연산 시간을 꼭 넣어주세요. 계산력이 있어야 응용도 할 수 있고 심화도 한번 뒤집어 볼 수 있고 또 요즘 유행하는 창의 수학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엔 사회 공부는 어떻게 할까요? 사회 교과는 말 그대로 사회생활에 필요한 지식과 기능을 익혀서 사회 현상을 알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말이 좀 어렵지 않아요? <laughs> 쉽게 말하면 우리 아이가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사회생활 잘하게 만들자. 도대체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이해하게 하자. 이게 목표예요. 자, 학년이 올라갈수록 처음에 이 범위가요, 우리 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마을, 우리나라, 또 세계까지 범위와 시야가 넓어지기 때문에 문화, 지리, 경제, 역사, 정치, 환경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배경 지식. 자, 사회 교과서에 자주 나오는 자료도 보면요, 그림, 지도, 도표, 사진인데 이 자료를 딱 보고 남의 도움 없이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해석에 머무르지 않고 요 그림, 지도, 도표, 사진을 보니 어떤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겠구나, 여기까지 능력이 뻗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집콕 생활 중에서도요, 그림, 지도, 도표, 사진을 자주 보면서 사회 문제와 연결하는 기회를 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집콕 사회 공부로는요, 가족이 함께 보는 방송 콘텐츠를 추천해 봅니다. 예를 들면 텔레비전 뉴스, 여행 프로그램, 사회 다큐멘터리 괜찮지 않아요? 꼭 이것이 어른들이나 청소년이 보는 게 아니더라도 우리 어린 학생들이 보는 프로그램에도 이런 자료들이 있으니까 그때 어른도 옆에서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콘텐츠에 그 사회 문제도 있고요. 해결 방법도 있고요. 각종 그림, 지도, 도표, 사진 자료들도 나옵니다. 그렇죠? 사회 공부 중에 한 영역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한국사 공부죠. 한국사 공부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한국사는요, 큰 흐름을 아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위인전 읽기로도 가능합니다. 자, 어차피 역사는 인물들이 관련된 사건들이니까 학교에서도요, 역사 연계 활동으로 인물 탐구 활동합니다. 네. 자, 위인전을 읽으면 그 역사적 배경까지 실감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김유신과 그 계백 장군의 위인전을 읽었다. 그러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을 배울 수 있고요. 또 조선의 정조왕에 대한 그 위인전을 읽게 되면 조선 후기 시대와 정약용, 실학사상까지 배울 수 있죠. 자, 인물과 관련된 사건을 통해서 암기식이 아니라 사건 중심의 공부도 되고요. 또 연대표를 볼 때에도 인물을 떠올리면서 사건 순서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자, 한국사에 친근해지는 집콕 통로가 또 있는데요. 또 독서가 빠질 수 없죠. 조선 중기시대가 반영된 홍길동전 읽을 수 있죠. 그러니까 고전소설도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되겠고요. 또 시대극을 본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하면서 한국사를 배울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과학 공부법 알아보겠습니다. 자, 과학에서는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흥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건 왜 그래? 이거 왜 이렇게 변하지? 자, 이런 흥미를 좀 오래 가지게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흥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탐구하는 과정이 핵심이니까요. 흥미를 오래 지속하게 하는 것이 목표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과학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 어떤 것이 있냐면요. 밥 먹고 소화하고 배설하기, 동물 관찰하기, 태양의 움직임 관찰하기, 또 달의 모양 변화, 그리고 빛과 그림자, 물이 끓고 어는 것, 날씨와 계절의 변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들이죠. 여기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탐구, 오랫동안 보는 것, 요게 바로 핵심입니다. 과학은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과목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학교에서 과학 시간마다 실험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콕 실험은 좀 어렵고 위험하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자녀가 관심 있어 하는 과학 분야의 책이나 과학 잡지를 읽게 해주면 좋겠죠? 목표가 뭐라고요? 흥미와 호기심을 오랫동안 지속하게 하고 그 흥미와 호기심을 충족시켜주는 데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실험 중심의 그 과학 도서를 발견하신다면 자녀에게 추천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드릴 말씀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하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끝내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 직장이 학교이다 보니 아이들이 하는 말을 자주 우연히 듣게 됩니다. 어느 날 지나가는 여자아이 두 명이 대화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넌 어느 계절이 제일 좋아? 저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쟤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떤 계절이 좋을까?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나는 봄! 이러는 거예요. 어? 왜? 네 생일이 있어서? 이러는 거 있죠. 그래서 속으로 에이 설마 그랬는데 진짜 그 친구가 응! 그러는 거예요. 오, 저는 굉장히 의외였어요. 일단 좋아하는 이유가 참 귀엽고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죠. 야, 그러니까 그 행복한 날 하루 때문에 그 계절이 온통 좋은 거구나. 이렇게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학교에서 좀 안타까운 경우를 종종 봅니다. 부모님께서 넘치는 관심과 지원과 성원을 해주는데, 그리고 이 학생도 어디 하나 남부러울 것 없이 정말 타고난 능력이 참 좋은데 정작 그 학생은요, 슬픔, 분노, 불만 때문에 자기 능력을 펼치지도 못하고 아픈 친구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아이들이 겨울방학 동안 가족과 작은 행복 경험을 쌓게 해주십사 부탁드리기 위해서 마지막을 제가 좀 잡았습니다. 성공과 실패에 얽매이지 않는 시간을 보내게 해주시면 어떨까? 예. 그런 경험이 쌓이면요, 우리 아이들이 언젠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 스트레스를 이기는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욕심내지 않는 하루 생활 계획표, 그리고 집콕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아이를 도와줄 수 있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공부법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방학, 행복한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